녹두는 해독 작용과 이뇨 작용이 뛰어난 곡물로 예로부터 열을 내리고 독을 풀어주는 데 효과적인 식재료로 널리 활용되어 왔습니다 녹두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근육 건강 유지와 장 기능 개선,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며 간 해독 기능을 돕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여름철 더위로 인한 피로 해소나 갈증 해소에도 좋습니다 녹두는 피부 트러블 개선과 열성 질환 예방에도 유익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비타민 B군도 풍부해 피로 회복과 신경 안정에 기여합니다 먹는 방법으로는 가장 일반적인 녹두죽 외에도 녹두전, 녹두밥, 녹두를 갈아 만든 녹두차 등이 있으며 삶아서 샐러드나 반찬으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서너 시간 정도 불리면 조리 시간이 단축되고 소화도 잘 됩니다 하루 섭취량은 반컵 정도가 적당하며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이나 해독이 필요한 사람에게 특히 잘 맞는 곡물입니다.